가보도록 합니다.
이진성님 오천 원 감사합니다. 다크템플러 드론 한 마리 오백 원 한도 없음.
아이고야, 먼데이 키즈의 이진성 씨께서 오천 원 감사합니다. 아이고야, 가, 반갑습니다. 아이고야, 먼데이 키즈의 이진성 씨 아니십니까? 아이고, 반갑습니다. 이진성님. 노래 좋아합니다. 예. 사랑이 식었다고 솔직히 말해도 돼. 가슴 뛰는 설렘이 내게. 아니 말고요. 죄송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Thank you, I love you. And uh, Monk Days and uh, Kik즈. 어. 감사드립니다. 사랑이 식었다고 말해도 돼. 뭐였죠? 다크템플러 드론 한 마리 오백 원이라고요? 한도 없다고요? 예? 죄송합니다만 그 만 원 이상 못 채웁니다. 아! <clears throat> 예, 다크템플러 드론 한 마리에 오백 원인데요. 예, 한도를 제가 예 어떻게 만 원 이상 채웁니까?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이, 이진성 씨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너무 마음의 소리가 나왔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clears throat> 그 다크템플러 한 마리만 한 마리만으로인가요 혹시나? 아, 다크템플러 뭐 가지수는 상관없나요? 드론 한 마리에 오백 원이면은 사실상 드론만 주게 된다는 얘기인데 사실상 뭐 <laughs> 예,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말 어 쌀 것 같네요. 한도가 있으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예, 한도는 만 원으로 잡아주셔도 무방할 것 같다. 어, 이 말인다. <laughs> 글자 글자 갸우뚱 에 하나 체크 체크 체크죠. 헐 새끼야. 하나 파크. 야 설마. 아! 야이씨. 야 뭐하냐 여기서. 니가 알아서 니가 왜 거기로 들어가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어, 친구 나왔습니다. <laughs> 이 양반 정말 왜 이러는 건가요? 라포 얀더포. 아니 셀프 공격이 실합니까? 언니? <laughs> 여러분들 방풀들이 치지 마십시오. 예, 방풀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들 왜 그러십니까? 예? 그러지 말아줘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맞나요 형들? 그거 맞아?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에너 사이버네틱스 골라뽀얀더뽀 조금 지려버리는 것 같은데 이 친구 이 타이밍 러시 어떻게 막으려고 지금 하고 있나요? 발음은 절대 안 되거든요 형들. 이 친구의 의중이 너무나도 궁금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probe만 점사하려고 지금 액션을 취하고 있네요. 한번 붙어볼까요? 우리 한번? 한번 붙어봐. 예? 잠시만요. 예? 잠시. 예?
이진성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예? 잠시.
다크템플러 드론 한 마리 천 원 한도 삼만 원.
아, <laughs> 아이고야, 아이고야, 이진성 씨께서 아이고야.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혹시나 불편하게 해드린 것 아니, 아닌지 제가 염려가 됩니다. 예. 어, 어, 빌크리즈는 에너 메올럽 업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취소해줍니다. 라포 얀더포. 올인이네요, 상대. 형들 그거 맞나요? 취소해주고요. 라포 얀더포. 상대가 그냥 올인을 냈다 그냥 꽂아버리네. 에너 뉴크 뉴크 뉴크감이죠. 라포 얀더포. 형들 이거 올인 아니야? 형들 이거 누가 봐도 올인 냄새 아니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형들 이거 누가 봐도 올인 냄새 아니냐고. 누가 봐도 올인이잖아요 시방. 아니에요 시방? 내 말이 틀렸냐고요. 말씀 좀 해보세요 시방. 예? 내 말이 틀렸어요 시방? 맞아요 틀렸어요? 말씀 좀 해보세요 시방. 예? 에너 뉴크 뉴크 뉴크가 맞나요 아닌가요 시방? 말씀 좀 해주세요 시방. 예? 형들? 형들 그거 맞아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형들 이 친구 정말 왜 이러는 거죠? 어, 예? 정말 쌀 것 같다 이 말입니다. 이 정도까지 링 뽑았으면 할 거 없잖아요. 뭐 할 거예요 시방 닦아. 링 계속 뽑고 있잖아요. 영러쇼 때 대비해가지고. 아니에요 시방? 왠지 나 그럴 것 같은데? 안 봐도? 시방? 당신이 뭐 할지 알 것 같다 이 말인다.
역대구가라 역대구가라.
네오튜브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형들 이거 맞나요?
출퇴근길에 방송 즐겁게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할 수 있는 게 링 올인밖에 없는 거 아닌가요? 형들 그거 아닙니까? 라 뽀이안더 뽀이안더 뽀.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교전 중입니다.
말씀해줘. 못할 뻔 있나요? 말씀해줘. 야, 뭐하냐 이거 근데? 예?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취소해줍니다. 라 뽀이안더 뽀. 드라곤 말 더럽게 안 들어요. 여러분들 인정하십니까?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예? 형들 이거 잣된 것 같은데요. 뭔가 분위기가. 예? 형들 나만 느껴 지금? 형들 나만 느껴? 오, 육, 칠, 팔 에너 구십 바로까지 찍어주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형들 나만 느껴? 오, 육, 칠, 팔, 구십.
제라시쿨이다. 좋다. 기다렸노라. 좋다. 에라시쿨리오 아이어를 위하여.
조금만 썰겠습니다. 아, 쌀라라 히따라 본발라 뽕삼.
좋다. 렌마 기다렸노라. 아이어를 위하여.
야, 이거 골 때리는데요? 시청자분들? 오, 시방 다시 오, 육, 칠, 팔, 구십 해주는 모습이 오, 육, 칠, 팔, 구십 해주고 열라 포얀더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어? 잠시만요. 여러분들 잣됐는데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연구 완료.
잠시만, 잣대들 잣대더라도 잠시만. 아이고, 네오추분님께서 또 말하는 아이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거 좀, 어, 좀 싼 것 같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진지 빨고요.
내 생각은 사베 템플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원하는 바를 말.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어?
제라 같은 생각.
형들 이거 맞아?
원하는 바를 업그레이드 완료.
형들 이거 맞나요? one thousand and two thousand 오, 육, 칠, 팔, 구, 십 해주는 모스크바 발루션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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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브 에너 피크타라 bom발라 퐁 삼 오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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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 허허이 썸메 롬바이 시미 홀라이 살랄러 뽕 살랄라이 뽕 에너 다이니 오 스롬그 오 파이브 루샨들러 포얀더 포얀더 포 살랄라이너 피타라 bom발라 퐁 삼 어야라이라 오야라이라이라이라 호얀더 포 에너 킹크리즈로 마라 소요 포얀더 오, 육, 칠, 팔, 구, 십 해주는 더 모스크바 발로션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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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로션. 어우 새끼야. 어우 새끼야. 에너 니끄 니끄 니끄요. 조금 쌀 것 같아 주말인데 다크템플러 조금 맛있다 말인데 냠냠냠냠 짬짬 냠냠냠냠 짬짬짬짬 맛있다. 형들 다 너무 맛있다. 오, 육, 칠, 팔, 구, 십 해주는 모스크바 발로션들 발랄 둘러슬로 에너 피타라 프로브 출동 준비하세요. 라포 얀더포 샨들러포 호색. 예? 에너 크크찬. 자, 다같이 에너 도크네. 에너 크크찬. <laughs> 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우 새끼야.
이진성님 슈퍼채팅 이만 원 감사합니다.
<laughs> 어우 새끼야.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저는 운이 좋은 사람입니다. 감사드립니다. 운 좋은 남자, 그의 이름 안기효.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이고야, 이진성 씨께서 돌아 이 바람이잖아.
아이폰님 슈퍼채팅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 천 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제 방송은 어, 원데이 키즈의 이진성 씨까지 방송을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극찬 나온 다크는 참을 수 없이 싸버렸습니다. 다크 좋아.
정말 어, 충격과 공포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어, 그런 의미에서 이진성 씨의 노래 살포시 한번 듣고 가겠습니다. 형들 그거 맞아? 예. 저분이 실제로 먼데이 키즈 이진성, 이진성 씨일 수도 있습니다. 예. 이 시린 가을이 오면 너를 안고 싶어서
이진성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음악 틀어줘서 고마워요. 그럼 대오큐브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도키찬 도키네 길클없지 매얼럽져요.
가슴이 너를 안는다.
예, 뭐라고요? 아, 어, 맞아, 맞아, 여러분 맞다. 시청자분들 맞네. 원데이 키즈 이진성 씨 맞네. 음악 틀어줘서 고마워요. 그럼 전 이만 웃으면서. 이거는 이진성 씨가 맞기 때문에 이렇게 신 겁니다, 여러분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진성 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편히 주무십시오. 근데 진짜 외람된 말씀이오나 어, 유튜브 닉네임이 가슴골이 나오는 여자 사진이네요. 예, 예? 어, 글쩍 글쩍 갸우뚱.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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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야.